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바로 오늘 엠비엔 불타는 장미단의 친언니인 자한, 도현 언니와 함께 출연을 하며 담다디 무대 외에 어떤 곡을 부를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의 불타는 장미단 이번 방송에서는 디엔에이 특집으로 가족과 함께 나오게 되는데요. 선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담다디 노래에 맞춰 자한, 도현 언니와 함께 무대를 꾸미게 됩니다. 또한 특종 세상에서 잠시 공개된 모습에서는 도다 자매가 걸그룹 모모랜드의 뿜뿜이라는 노래를 상큼하게 부르게 되는데요. 우월한 유전자 자연인의 자매들의 특급 파워를 오늘 불타는 장미단을 본방사수하시면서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챙길 정신도 없이 달리고 또 달려 드디어 도착한 스튜디오.
늦었어. 더, 더 빨리.
너 완전.
태풍처럼 왔었어야지, 여보.
내가 수염을, 수염을 완전히 날리고만 샀잖아.
빨리 온다고 해놓고서.
차가 막혀가지고 완전히 땀 흘리고 옷고름 풀리고. 눈, 눈을 왜, 왜 이렇게 빼놓고 댕겨, 이놈아. 이쁘네. 아니, 근데 왜 너는, 왜?
빨리 렌즈, 렌즈. 말하지 말고 렌즈부터. 자나 웃음이 좀 더 더 자연스럽게 웃어봐. <laughs> 그냥 그렇게 차라리 웃어.
오늘은 다현이와 함께 맏언니인 자한이와 셋째 도현이까지 세 자매가 나란히 무대에 오르는 날. 트로트곡이 아닌 추억의 댄스 가요를 부르다 보니 안무까지 합을 맞춰야 하는 까다로운 무대입니다. 딸들의 곁을 지켜주는 아버지가 있었기에 세 딸들이 하나같이 재능을 꽃피울 수 있었던 거겠죠.
안무가 안 맞는지, 음이 틀렸는지, 예, 키가 뭐 어떤지 이런 것도 다 확인해야 되니까.
모든 장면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 김봉곤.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메이크업의 의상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카메라 리허설 무대에 오른 세 자매. 이 순간은 아버지가 아닌 매니저로서 딸들의 곁을 지키고 있는 김봉곤.
예, 제대로 찍어서 이제 보여줘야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타고난 끼와 재능은 기본, 때론 엄한 스승으로, 때론 든든한 매니저로.
장미단 디엔에이 가요제 기대해주세요.
노래 디엔에이까지 물려받은 가족들이 떴다.
어떤 계절, 어떤 계절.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훤칠한 외모,
하나, 둘, 춤 실력!
끼부리기, 초롱초롱한
초롱한 눈,
카리스마,
귀여움,
눈웃음, 앞으로 가! 팔, 다섯,
됐어요. 세상이 왜 이래? 내 사랑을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가 사랑했었다. 두기만 했던 그래.